지금부터 음성아이파크 84타입 견본주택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84타입은 선호도가 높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통풍이 우수하며 유상 옵션 선택 시 주방 옆 알파룸을 주방 팬트리로 꾸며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현관입니다. 우측에는 두 개의 신발장이 길게 마련되어 있고 맞은편에는 창고가 위치해 있습니다. 창고 안에는 기역자형 시스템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 자전거나 유모차 등 부피가 큰 짐을 보관하실 수 있고 신발장 아래에는 여유 공간이 있어 자주 신는 신발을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 안쪽으로는 유상 옵션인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 방음과 단열 또한 우수합니다. 현관 입구에 설치된 스마트 스위치는 일괄 소등, 복도등 제어와 가스밸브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 및 날씨 정보, 에너지 사용량 조회 등 생활에 편리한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욕실 1에는 슬라이딩 도어 수납장과 세면대, 양변기, 샤워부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유상 옵션으로 욕실 상부장 조명 특화를 선택하시면 더욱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욕실 바닥 난방 및 욕실 배기 디퓨저 설치를 통해 언제나 쾌적한 욕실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현관 맞은편에는 침실 1과 2가 나란히 제공되어 있습니다. 두 침실 모두 채광에 좋은 큰 창이 설치되어 있고 침실 2에는 붙박이장을 기본 제공하고 있어 아이들을 위한 공간으로 꾸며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침실을 포함한 각 공간에 설치된 통합 스위치는 에너지 사용량 확인, 디밍, 색온도 조절을 포함한 조명 제어, 난방 제어 및 예약, 대기 전력 차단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톤의 미니멀한 가구로 꾸민 거실입니다. 주방과 맞통풍 구조로 설계하여 환기가 용이하고 큰 창 덕분에 채광 또한 우수합니다. 유상 옵션으로 거실 한쪽 벽면을 세라믹 판넬로 적용하실 수 있고 맞은편에는 복도 무늬목 시트 판넬로 일체감 있는 인테리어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거실 간접등과 커튼박스를 선택하실 수 있고 우물천장 시공을 통해 개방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거실 한편에 위치한 홈 네트워크 시스템인 월패드입니다. 홈 오토메이션의 기본 기능인 방문자 확인 및 통화, 무인경비 시스템 연동뿐만 아니라 조명부터 난방, 가스, 도어 락, 환기, 시스템 에어컨까지 일괄 제어가 가능하며 일정표, 전자액자 등 보다 편리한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기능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스마트폰 앱과 인터넷을 통해 외부에서도 자유롭게 연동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동 동선이 편리한 디귿자형 주방입니다. 상하부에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3구 가스 쿡탑과 렌지 후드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기본 제공되는 알파룸을 팬트리로 변경하여 수납 공간을 더욱 강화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 위치한 발코니에는 세탁기와 건조기 모두 설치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과 창이 있어 언제나 쾌적한 컨디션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에는 킹사이즈 침대를 둘 수 있을 만큼 넓은 크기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내부 구성으로는 발코니와 파우더룸, 드레스룸, 욕실 2가 있습니다. 먼저 발코니를 보시면 전동 빨래 건조기가 제공되어 있고 반대편에 위치한 독립형 파우더룸에는 액세서리 등을 보관하실 수 있도록 수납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시스템 선반을 11자로 배치하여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고 안쪽에는 창이 있어 환기 또한 우수합니다. 욕실 2는 건식과 습식 공간이 구별된 구조로 카운터형 세면대와 비데 일체형 양변기, 샤워부스, 욕조를 제공합니다. 비데 일체형 양변기 옆에 설치된 욕실 비상 스피커폰은 방문객과의 통화, 비상호출, 문 열림 기능 등 편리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음성 아이파크 84타입 견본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 외에 더 궁금하신 부분은 음성 아이파크 분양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